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씨비티 복원 실전 모의고사 최종 점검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폭발성 분진이 있는 위험 장소에 금속관 배선에 의할 경우 관상호 및 관과 박스, 기타 부속품이나 풀박스 또는 전기기계기구는 몇 턱 이상 나사조임으로 접속해야 되는가? 자, 이제 자동으로 입에서 튀어나와야죠. 파이브 턱, 파이브 턱 나사조임입니다. 폭발 위험 장소에서의 금속관 배선 시 관상호 간 파이브 턱 이상 나사조임으로 접속한다. 아이브이 전선을 사용한 옥내 배선 공사 시 박스 안, 박스 안에서 사용되는 전선 접속 방법은 쥐꼬리 접속입니다. 아이브이 전선, 옥내 배선, 박스 안 접속 시 동일 굵기의 두 단선을 접속하는 쥐꼬리 접속으로 한다. 일 에이에이치 암페어 아워는 몇 쿨롱인가? 자, 쿨롱의 단위는 sec. 일 초 동안 일 암페어가 흐를 때 전하량의 크기이기 때문에 일 암페어 아워, 요 H는 한 시간이죠. 따라서 한 시간 동안 흐른 전하량의 크기는 삼천육백 쿨롱이 됩니다. 일 암페어 아워는 삼천육백 쿨롱이다. 다음 중 차단기를 시설해야 하는 곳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접다 접엔 과전류 차단기 설치하지 않는다. 요거 떠올리셔야 되죠. 접다 접 X라 적어놓고 접지공사를 한 저압가공전로 접지측 정선, 다선식 전로의 중성선, 그리고 접지공사의 접지선, 접다 접엔 과전류 차단기 설치하지 않고 문제가 차단기 설치해야 하는 곳이니까 일 번이 됩니다. 고압에서 저압으로 변성하는 이 차 측 저압 측 전선이죠. 여기에는 과전류 차단기 설치해야 된다. 일 차 전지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망간 전지입니다. 니켈 카드뮴 전지나 납축 전지, 그리고 리튬 이온 전지, 이런 것들은 모두 이 차 전지고, 연료 전지는 fuel cell이죠. 연료의 화학 에너지를 직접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삼 차 전지에 해당합니다. 일 차 전지는 망간 전지가 해당된다. 합성수지 몰드 공사에서 틀린 것은 합성수지 몰드 공사는 절연 전선 사용해야 되고요. 합성수지 몰드 안에는 접속점은 없어야 된다. 그리고 합성수지 몰드와 박스 기타 부속품과는 전선이 노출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 맞습니다. 하지만 합성수지 몰드는 홈의 폭 및 깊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아니고 삼 점 오 센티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합성수지 몰드 공사 나왔다. 홈의 폭 깊이 삼 점 오 센티미터 떠올리고 숫자 나온 거 유심히 보셔야 된다. 어떤 회로의 소자에 일정한 크기의 전압으로 주파수를 두 배로 증가시켰더니 흐르는 전류의 크기가 반, 이분의 일이 되었다. 이 소자의 종류는 코일입니다. 코일에서의 전류 I는 오메가 L분의 V. 요건 다시 오메가가 이 파이 F니까 이 파이 에프 L분의 V가 되고, 주파수 F를 두 배로 증가시키면 전류 I는 이분의 일로 반이 되겠죠. 요 앞에 상수만 보면 됩니다. 주파수 일일 때는 상수가 이분의 일이지만 주파수를 두 배로 이가 되면은 이는 사, 사분의 일이 되니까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로 다시 반이 된 거죠. 자, 어떤 회로에 일정 크기 전압으로 주파수를 두 배로 증가시켰더니 전류가 이분의 일이 되었다. 이 소자는 코일이다. 버스 덕트 공사에서 덕트를 조영제에 붙이는 경우 덕트의 지지점 간 거리는 삼 미터 이하로 해야 됩니다. 버스 덕트 공사에서 덕트를 조영제에 붙이는 경우 덕트의 지지점 간 거리 삼 미터, 삼 미터예요. 실링, 직접 부착 등을 시설하고자 한다. 배선도에 표기할 그림 기호로 옳은 것은, 자, 실링이니까 약호로 씨엘 들어가겠죠. 삼 번입니다. 쉬운 문제. 실링 직접 부착 등은 천장이라는 뜻의 실링의 스펠링이 씨 아이 엘 아이 엔 지니까 여기서 C와 L을 가져와서 동그라미 씨엘이 실링 직접 부착 등 그림 기호입니다. 터널 갱도, 기타 이와 유사한 장소에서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내 배선 방법. 터널 갱도, 상시 통행, 터널 내 배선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터널 갱도 나왔다. 터널에서 합금캐 가요 애자죠. 따라서 금속재 가요 전선관, 합성수지관, 애자 사용 배선 모두 할 수 있지만 라이팅 덕트 배선은 안 됩니다. 라이팅 덕트 배선은 대형 공장이나 주차장, 전시장 같은 데 사용되는 배선 방법이죠. 터널갱도 나왔다. 상시통행이다. 합금캐 가요. 애자. 직류 발전기에서 브러쉬와 접촉해서 전기자 권선에 유도되는 교류 기전력을 정류해서 직류로 만드는 부분은 바로 정류자입니다. 자, 교류에서는 정류를 해주는 것이 정류기 혹은 다이오드 이렇게 나오고요. 직류 발전기에서는 브러쉬와 접촉해서 권선에 유도되는 교류 기전력을 직류로 만드는 부분이니까 역시 정류에서 정류자, 정류자 찾습니다. 직류 발전기에서 브러쉬와 접촉해서 교류를 직류로 정류하는 것은 정류자다. 다음 중 삼로 스위치를 나타내는 그림 기호는 삼로니까 삼 나와야 되겠죠? 이 번입니다. 삼로 스위치는 왕점에 삼 적어주는 거다. 두 금속의 금속 접합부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의 방향에 따라 줄열 이외에 열의 흡수 또는 발생 현상이 생긴다. 이러한 현상을 무엇이라는가? 바로 펠티에 효과죠. 펠티어 효과, 펠티에 효과. 두 도체를 결합해서 전류를 흘리면 한쪽 접점은 발열해서 온도가 상승하고 다른 한쪽은 흡열해서 온도가 낮아지는 현상이 펠티에 효과입니다. 두 금속의 금속 접합부에 전류를 흘리면 줄열 이외 열의 흡수 또는 발생 현상이 생긴다. 펠티어 효과. 전주 외등 설치 시 백열전등 및 형광등의 조명기구를 전주에 부착하는 경우 부착한 점으로부터 돌출되는 수평거리는 몇 미터 이내로 해야 되는가? 바로 일 미터입니다. 자, 전주 외등 동그라미 해야 되겠죠? 전주 외등 설치 시 조명기구를 전주에 부착하는 경우 돌출되는 수평거리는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 안 된다. 일 미터 이내로 해야 됩니다. 전주 외등 설치 돌출 수평거리 일 미터 이내다. 슬립이 일정한 경우 유도 전동기의 공급 전압이 이분의 일로 감소되면 토크는 처음에 비해 어떻게 되는가? 자, 토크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죠. T는 이렇게 비례한다. 전압의 제곱에. 요 공식 외워두시고 전압이 일이었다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 됐다. 그러면은 이분의 일의 제곱은 사분의 일이니까 일일 때보다 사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겠죠. 사분의 일로 줄어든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유도 전동기의 공급 전압이 이분의 일로 감소되면 토크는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토크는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옳은 것은 바로 삼 번 전동기의 일 차 권선에 있는 세 개 단자 중 어느 두 개 단자를 서로 바꾸어주는 방법입니다. 뭐가? 삼상 유도 전동기 회전 방향 바꾸는 방법. 일 차 권선 세 개 단자 중 두 개 단자 서로 바꾸어준다. 진공 중에 십 마이크로쿨롱과 이십 마이크로쿨롱의 점전하를 일 미터 거리로 놓았을 때 작용하는 힘은, 자, 쿨롱의 법칙 F는 구 곱하기 십의 구 승 곱하기 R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요거 암기하고 계시죠? 큐 원 큐 투에다가 십 마이크로쿨롱, 이십 마이크로쿨롱 대입해주면 되는데 마이크로 단위는 백만 분의 일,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요거 풀어서 써주면 구 곱하기 십의 구 승 곱하기 거리 R은 일 미터니까 미터 단위로 그대로 일의 제곱은 일 그냥 없어지고요. 큐 원에는 십 마이크로쿨롱, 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그 다음에 이십 마이크로쿨롱, 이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이렇게 해주면, 자, 먼저 지수 없는 거 곱해주면 구하고 이십하고 있으니까 구, 이, 십팔, 백팔십 나오죠? 자, 보기 먼저 보고 십팔 나온 거 일 번 있으니까 그냥 일 번 찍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래도 계산해보면 백팔십 곱하기, 자, 플러스인 거 구하고 십의 일 승이니까 십이고요. 마이너스인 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만 남겠죠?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자, 요건 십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승하고 같죠? 정답 일 번 나온다. 자, 쿨롱의 법칙, 진공 중에 두 점전하를 어떤 거리 R만큼 띄워놓았을 때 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구 곱하기 십의 구 승 R제곱분의 큐 원 큐 투. 요거는 꼭 기본적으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변압기 V결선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V결선은 고장시 응급처치 방법으로 쓰이고요. 단상 변압기 두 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부하 증가가 예상되는 지역에 시설한다. 하지만 V결선 시 출력, 요 출력은 델타 결선에 비해서 출력이 저하되는데요. 오십칠 점 칠 퍼센트로 저하된다. V결선 시 출력은 델타 결선보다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저하되기 때문에 델타 결선과 출력이 크기가 같다. 요게 틀렸습니다. 자, 구체적으로는 V결선 출력 피브이는 루트 삼 브이아이고요. 델타 결선의 출력 P 델타는 삼 곱하기 브이아이이기 때문에 요 출력 크기가 다르죠? 델타 결선의 용량이 V 결선 용량보다 루트 삼 배 큽니다. 피브이에다가 루트 삼을 곱해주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의 브이아이가 되니까 요건 삼 브이아이가 되죠. 따라서 루트 삼 피브이는 P 델타가 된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델타 결선의 출력은 V 결선 출력에 루트 삼을 곱해준 게 되는 겁니다. 출력의 크기가 다르다. 전구를 점등하기 전의 저항과 점등한 후의 저항을 비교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전등을 켜게 되면 열이 발생하게 되겠죠? 저항이 그만큼 커졌다는 얘기입니다. 점등 후의 저항이 크다. 일 번이 정답이네요. 저항은 전류를 흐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니까 저항이 있는 물질에 전류를 흘리게 되면 열 에너지가 발생한다. 따라서 당연히 전구를 켜게 되면 저항이 더 커지게 됩니다. 당연한 얘기. 삼 킬로와트의 전열기를 한 시간 동안 사용할 때 발생하는 열량, 킬로칼로리를 구하라. 자, 일단 답부터 암기하시고요. 삼 킬로와트 한 시간 동안 사용할 때 발생하는 열량은 사 번 이오팔공 짓습니다. 자, 열량 H는 영 점 이사 피티 요 공식으로 구하면 되는데요. 영 점 이사 곱하기 전력 P, 이 공식에서는 와트 단위로 써줘야 됩니다. 따라서 삼 킬로와트는 삼천 와트니까 삼천 적어주고 T는 초 단위로 한 시간이니까 삼천육백 초다. 요거 계산기로 쳐보시면 이백오십구만 이천 칼로리 나오고요. 여기서 영 세 개 지워주면 이오구이 나오는데 가장 근접한 이오팔공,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 H는 영 점 이사 피티, P의 단위는 와트고 시간 T의 단위는 초 단위라는 거 요거 주의하십니다. 그리고 나온 값은 칼로리 단위고요. 삼 킬로와트 한 시간 발생하는 열량 이오팔공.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을 나타내는 약호는 디비입니다. 디비. 자, 여기서 D는 뭐의 약자일까요? 바로 drop입니다. 인입하려면 떨어뜨려. Drop vinyl insulated wire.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약호는 디비다. Drop vinyl입니다. Drop vinyl. 인입용 비닐이다. 인입용 비닐. Drop vinyl. 전기공사에서 접지 저항 측정할 때 사용하는 측정기, 접지니까 땅지자에 걸맞는 earth tester죠. 자, 저항 측정이라고 megger 찾으시면 아니 됩니다. 접지니까 earth가 나와야 된다. Earth resistance tester, 접지 저항 측정기고, megger는 한자용어로 절연 저항계죠. 절연 저항계. 요건 전로와 대지 사이의 절연 저항 또는 전기기기의 절연 저항을 측정할 때 사용되는 기구다. 접지 저항 측정은 earth tester. 자, 자력선의 성질을 설명한 것이다. 옳지 않은 것이네요. 자력선은 서로 교차하지 않고요. 자력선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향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한 점의 자력선 밀도는 그 점의 자장세기를 나타낸다. 요것도 맞다. 하지만 진공 중에서 나오는 자력선의 수는 M개가 아니고 뮤제로분의 M개입니다. 자속할 때 속은 묶음, 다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장 안에서 어떤 면적을 지나가는 이 자기력선의 수직 성분의 합을 자속, 그러니까 그 다발을 지칭해서 magnetic flux, 자속이라고 하고요. 진공 중에 나오는 자력선의 수는 M개가 아니라 일반적인 자속선수 M개를 진공의 투자율인 뮤제로로 나눠줘야 됩니다. 뮤제로분의 M개다. 따라서 삼 번이 틀렸습니다. 진공 중에 나오는 자력선의 수, 자속선수는 뮤제로분의 M. 전기기기의 철심 재료로 규소강판이 많이 사용되는 이유로 가장 적당한 것은 희귀와성. 외우셨죠? 규소강판은 희귀, 히스테리시스손 감소를 위해서죠. 정답은 삼 번이다. 희귀와성. 와성은 뭡니까? 성층 철심은 와류손 감소를 위해서고, 규소강판은 히스테리시스손 줄이기 위해서 철심 재료로 규소강판 많이 사용한다. 희귀와성. 다음 중 전선의 슬리브 접속에 있어서 펜치와 같이 사용되고 금속강 공사에서 lock nut죠. Lock nut를 조일 때 사용하는 공구는 바로 pump plier입니다. Pump plier는 이렇게 생겨서 보통 집게 모양의 지렛대로 물건을 잡거나 누르는 공구인데요. 금속관 공사에서 락 너트를 조일 때 사용하고 녹슨 나사나 강하게 조여져 있는 나사들도 쉽게 풀 수 있어서 주로 배관 공사에 이용됩니다. 펌프 plier, 금속관 공사에서 락 너트 조일 때 사용한다. 펜치와 같이 사용한다. 알아두십니다. 자체 인덕턴스가 각각 엘원, 엘투인 두 원통 코일이 서로 직교하고 있다. 두 코일 사이의 상호 인덕턴스는 바로 영입니다. 자, 서로 직교하고 있다고 했죠? 직각 교차 시에는 쇄교하는 자석이 없기 때문에 상호 인덕턴스 M은 K 루트 엘원, 엘투 요 공식에서 요 상수 K가 영이 됩니다. 결합계수가 영이기 때문에 전체 상호 인덕턴스도 영이라는 거 요거 기억하십니다. 서로 직각 교차 시에는 쇄교하는 자석이 없기 때문에 결합계수가 영이다. 상호 인덕턴스도 영 찍어야 됩니다. 직류발전기의 정류를 개선하는 방법 중 틀린 것은, 자, 직류발전기의 정류와 관련이 있다. 그러면 정류자와 브러쉬 생각하셔야 되고요. 정류 개선을 위해서는 접촉 저항이 큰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일 번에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가 원인이므로 접촉 저항이 작은 브러쉬 사용한다. X다. 그 밖에 보극 설치, 정류 개선 보극, 정류 개선 보극이죠. 보극을 설치해서 정류를 개선할 수 있고요. 보극 설치 리액턴스 전압 감소시키거나 보극 권선으로 전기자 권선을 직렬로 접속한다. 모두 정류 개선 방법 맞습니다. 그리고 브러쉬를 전기적 중성축을 지나서 회전 방향으로 약간 이동시켜서 정류를 개선할 수 있다. 하지만 정류를 개선하려면 접촉 저항이 큰 브러쉬 사용해야지 작은 브러쉬 사용한다. X다. 전동기의 정역 운전을 제어하는 회로에서 두 개의 전자 개폐기의 작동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회로는 interlock, interlock 회로입니다. 자, interlock 회로는 간단히 얘기해서 한쪽이 작동하면 반대쪽은 작동을 멈추도록 해서 기기를 보호하고 조작자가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거죠. 전동기 정역 운동을 제어하는 회로로 두 개의 전자 개폐기의 작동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회로 interlock 회로. 자, 요렇게도 표현하고 또 다른 표현으로 먼저 들어온 신호가 있을 때 후에 입력된 신호를 차단한다. 요렇게 나와도 interlock 회로 찾으셔야 됩니다. 이 전동기의 정역 운전이라는 것은 모터의 구동력이 정방향과 역방향 모두 전달된다는 얘기인데요. 이 정역 운전 제어 회로에서 두 개의 전자개폐기 작동이 동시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회로 interlock 회로. 동기발전기의 병렬 운전 조건이 아닌 것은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 주파크 위상 같을 것, 기전력의 주파수, 파형, 크기, 위상 모두 같아야 됩니다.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이다. 따라서 크기, 위상, 주파크는 맞지만 동기발전기 용량 같을 것, 요게 틀렸겠죠? 동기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 주파크 위상 같을 것. 직류전동기 운전 중에 있는 기동 저항기에서 정전이 되거나 전원 전압이 저하되었을 때 핸들을 기동 위치에 두어서 전압이 회복될 때까지 재기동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무전압 계전기입니다. 자, 문제를 잘 읽어보면 답이 있습니다. 정전이 되거나 전원 전압이 저하되었을 때 전압을 회복될 때까지 핸들을 기동 위치에 두어서 전압이 회복될 때 재기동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한다고 했으니까 무전압 계전기, 무전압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정전이 됐다는 말이 전압이 무전압 상태가 됐다는 얘기죠. 정전, 전원 전압 저하 시 핸들을 기동 위치에 두어서 전압 회복될 때 재기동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 무전압 계전기, no voltage relay다. 자, 이상입니다. 전기기능사 필기 씨비티 복원 실전 모의고사 최종 점검 삼십 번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육십 번까지 쭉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